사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그래프가 각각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합성함수의 극한 두 개가 주어져 있는데 두 개의 극한 값의 차이를 묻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첫 번째 극한부터 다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가 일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g 합성 에프엑스의 극한값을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합성함수의 극한값을 구하는 경우에는요, 먼저 이 괄호 안에 있는 에프엑스가 일보다 작은 쪽에서 갈 때 어디로 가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왼쪽 에프엑스 그래프를 봐야겠죠. x가 일보다 작은 쪽에서 가고 있습니다. 극한값은 영을 향해서 가고 있네요. 자, 그런데 합성함수의 극한에서는 그냥 단지 영으로 가는 것뿐만 아니라 영보다 큰 쪽에서 가는지 아니면 영보다 작은 쪽에서 가는지가 중요하죠. 자, 지금 그래프 상황에서는 영보다 큰 쪽에서 한없이 영으로 가까이 가고 있죠. 그래서 이 값은 limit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갈 때 지엑스의 극한값과 동일하다. 그래서 이제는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 되겠죠. 영보다 큰 쪽에서 갈 때 지엑스는 음, 어디로 가는지만 파악해주면 된다. 자, 영보다 큰 쪽에서 갈 때 지엑스는 일로 향해서 가고 있다. 그래서 첫 번째 극한값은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극한값을 한번 보도록 하죠. 두 번째 극한값은 limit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갈 때 f 합성 지엑스의 극한값을 구하라고 했다. 자, 마찬가지로 지엑스가 영보다 큰 쪽에서 갈 때 어디로 가는지가 어, 궁금한 거다. 그죠? 자, 영보다 큰 쪽에서 지엑스 극한값 따져보려고 했더니 어, 일단 일로 가고 있다. 그죠? 자, 근데 지금 지엑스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영보다 큰 쪽에서 항상 일이라는 상수함수 값을 가지고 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처리를 해주시면 되냐면 그냥 f에 이 지엑스의 값이 영보다 클 때는 항상 일이기 때문에 그냥 f의 일, 즉 x는 일에서의 에프엑스의 함수값과 똑같은 겁니다. 됐나요? 그래서 에프일의 값은 이제 다시 왼쪽 그래프를 보면 함수값을 구하는 거니까 에프일은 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극한값은 일, 그 다음에 두 번째 극한값은 영이니까 일에서 영을 빼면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